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차, 촬영하는 백승찬입니다.
배우 신민재입니다.
배우 최정현입니다.
백민정이라고 합니다.
초록초록한 여자 엄윤주라고 합니다. 지금의 엄윤주는 작은 변화를 꿈꾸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지금 끝없는 길을 달려가고 있는 배우 신민재입니다.
시간에 쫓기고 돈에 치이는
고민이 많고 사십 대를 열심히 준비하고 싶은
옆집에 한 명씩 있는 평범한 삼십 대 대한민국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입니다. 어, 스물다섯입니다.
십 년 전은 스물세 살이었고
십 년 전이면 스무 살입니다.
저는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십 년 전이면 열여덟 살이요.
열여덟 살의 엄윤주는 어떤 사람?
음, 열정으로 세상을 부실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이었어요.
현실에서 도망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타지에서 힘들었고
아직 꿈이 없는
그리고 꿈을 찾아 헤매는 청춘이었습니다.
십 년 후면은 서른여덟이요.
네, 서른아홉 살입니다.
마흔 살이 됩니다.
십 년 후는 마흔세 살이고요.
어, 마흔다섯입니다.
그럼 마흔다섯 살에
음, 현장에서 아주 즐겁게 촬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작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노력하고 있는 길에서 자리를 잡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네요.
매우 불행하거나 매우 행복할 것 같습니다. 어, 넌 지금 잘하고 있다 라고 말해주고 싶, 진짜 잘하고 있지 않더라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
많이 보고, 지금보다 더 많이 보고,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네가 생각하는 그것이 맞다. 그냥 실천하자.
열심히 살아라.
좀 자신감 가지고 했으면 좋겠고,
주위 사람들이랑 가족들이랑 아프지 않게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어, 이 또한 다 추억이 될 거니까
세상을 좀 더 대차게 살아도 되니까
매 순간을 즐겁게 충실하게.
그만 두려워하고
지치지 말고 그대로 쭉쭉 가자.
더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민정 씨가 지금의 민정 씨에게 한마디를 해준다면?
음, 고마워. 지금의 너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것 같아.